안녕하세요. 팔월 십일 새벽 묵상 보리떡 진행합니다. 오늘 보리떡의 제목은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본문 말씀은 아모스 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아, 나에게는 너희가 에티오피아 사람들과 똑같다. 나 주가 하는 말이다. 내가 이스라엘을 이집트 땅에서, 블레셋 족속을 그레테에서, 시리아 족속을 기르에서 이끌어내지 않았느냐. 나 주 하나님이 죄 지은 이 나라 이스라엘을 지켜보고 있다. 이 나라를 내가 땅 위에서 멸하겠다. 그러나 야곱의 집안을 모두 다 멸하지는 않겠다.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똑똑히 들어라. 내가 이제 명령을 내린다. 곡식을 채질하여서 돌멩이를 하나도 남김없이 골라내듯이 세계 만민 가운데서 이스라엘 집안을 채질하겠다. 나의 백성 가운데서 재앙이 우리를 덮치지도 않고 가까이 오지도 않는다 하고 말하는 죄인은 모두 칼에 찔려 죽을 것이다. 그날이 오면 내가 무너진 다윗의 초막을 일으키고 그 터진 울타리를 고치면서 그 허물어진 것들을 일으켜 세워서 그 집을 옛날과 같이 다시 지어 놓겠다. 예언서를 읽는 것은 참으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오늘은 소예언서 중 아모스의 한 구절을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구절을 통해서 아모스 시대가 어떠했는지, 그리고 예언자로서 아모스의 심정이 어떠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모스는 기원전 팔 세기 선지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했으며 그의 예언을 모아둔 아모스 선지서는 선지서 중에서도 초기에 기록된 선지서에 해당됩니다. 아모스서는 아모스 선지자가 기록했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선지서의 이름이 선지자의 이름과 거의 동일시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학자들이 아모스는 요나 사역 이후 약 십에서 이십 년이 지난 때에 유다 왕 웃시야 때, 그리고 북이스라엘에는 여로보암 이 세 때 사역했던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 이 세 말기 무렵인 기원전 칠백오십에서 칠백육십 년경에 사역했던 선지자로 보고 있습니다.
아모스가 선지자로 사역하던 시대는 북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번영을 누렸던 황금 시대라고 불리게 됩니다. 그 당시 북이스라엘의 주변 나라들의 위협이 심각하지 않았던 시기였기 때문에 여로보암 이 세의 시대에는 정치적, 군사적으로 나라를 부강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강한 시대에 아모스는 예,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하게 됩니다. 그런 아모스의 말에 사람들이 귀 기울이, 귀 기울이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아모스 시대는 경제적으로는 부강했지만 여전히 바알을 섬기며 우상 숭배를 일삼았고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하면서 하나님의 공의는 전혀 찾아볼 수 없었던 시대였습니다. 솔로몬의 시대와 마찬가지로 정치적 힘과 경제적 부가 하나님과의 관계하는 데는 전혀 도움이 되지 못했던 시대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는 사라진 시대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은 그들의 부유함에 취한 채로 영적인 눈이 가려져서 불과 약 삼십 년 후면은 완전히 종말을 맞게 될 위기 가운데 있다는 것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아모스는 하나님의 공의의 메시지를 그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러면서 북이스라엘의 미래를 예언했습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팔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 주 하나님이 죄 지은 이 나라 이스라엘을 지켜보고 있다. 이 나라를 내가 땅 위에서 멸하겠다. 그러나 야곱의 집안을 모두 멸하지는 않겠다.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아모스는 죄 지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멸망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백성 가운데서 재앙이 우리에게 덮치지도 않고 가까이 오지도 않는다 하고 말하는 죄인은 모두 칼에 찔려 죽을 것이다. 아모스의 시대를 반영하고 있는 듯합니다. 이렇게 잘 사는데 멸망이라니. 이런 안일한 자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모두 칼에 찔려 죽을 것이다. 지금 우리는 너무나 잘 살고 있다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아모스를 통해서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할지라도 아모스는 이스라엘에 대한 소망을 품고 계신 하나님을 또한 보게 됩니다. 십일 절의 소망의 메시지를 아모스를 통해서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날이 오면 내가 무너진 다윗의 초막을 일으키고 그 터진 울타리를 고치면서 그 허물어진 것들을 일으켜 세워서 그 집을 옛날과 같이 다시 지어 놓겠다.
비록 하나님께서 죄와 죄인을 심판하시나 이스라엘을 향한 신실한 약속을 지켜가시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십니다. 아모스는 이 하나님의 의지의 위로를 얻었을 것입니다. 아모스가 바라본 것은 하나님의 공의였을 것입니다. 아모스는 당시 선지자 학교나 공식적인 신학 훈련의 과정을 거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 당시에 사회 저변의 직업 중 하나인 농부였지만 단순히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사역을 감당했던 선지자였습니다. 평범한 농부가 갑작스럽게 하나님께 사용된 사람입니다. 그런 아모스가 전달한 대부분의 예언은 이스라엘 주변 나라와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분명 마음에 큰 짐을 지고 살아갔을 것입니다. 아모스가 전달해야 하는 예언들은 그조차도 감당하기 힘든 어려운 예언들이었습니다. 멸망에 관한 예언들이었습니다. 듣기 싫어하는 그런 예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과 더불어 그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낱낱이 들여다보아야만 했을 것입니다. 죄를 짓고 있는 이스라엘을 보는 것도 마음이 아팠고 그런 이스라엘에 다가오는 멸망을 예언해야 하는 것도 매우 힘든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그가 붙들었던 소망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란 나라를 이어가시려는 의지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아무리 악한 일을 행하는 이스라엘일지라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공의를 그 나라 안에 다시 세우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소망에 그의 마음을 두었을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절망스러울지라도 소망은 하나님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 절망 가운데 있습니까? 내 주변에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까? 어디를 보아도 소망이 없는 것 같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께 소망을 품어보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리고 포기하지 않으시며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이 땅에 세우시며 하나님은 사랑으로 그를 따르는 백성에게 위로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무리 절망스러울지라도 우리 앞에 닥친 어려움과 억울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안에 소망을 담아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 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소망을 품는 하루 되길 기도합니다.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